숲해설가와 함께한 숲과 나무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강판고님의 회화나무와 선비문화 중에서 창덕궁의 회화나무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창덕궁에 들어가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품격 높은 정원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수많은 나무들이 살고 있는 데다 세계에서 자랑할 만한 금원이 있기 때문이다. 돈화문에서 해설사의 안내를 받는데 관람객은 해설사의 설명을 듣기 위해 돈화문 왼쪽의 담을 등져야 한다. 이것은 창덕궁 안내의 치명적인 약점이다. 담을 등지면 창덕궁에서 가장 중요한 회화나무 천연기념물을 볼 수 없기 때문이다. 조선의 왕들이 거처한 창덕궁에 회화나무가 살고 있는 것은 주나라 때의 관례에 따른 것이다. 창덕궁 회화나무군은 2006년 천연기념물 제472호로 지정되었다. 창덕궁의 천연기념물 회화나무는 조선의 지배 이념이 성리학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상징이다. 나무의 나이는 정확하게 알 수 없다. 조선왕조실록에도 창덕궁에 소나무를 심었다는 내용은 있지만 회화나무를 심었다는 기록은 없다. 창덕궁의 회화나무의 나이를 알 수 있는 자료는 동골도이다. 동골도에서는 현재 위치의 회화나무를 볼 수 있다. 창덕궁의 회화나무는 적어도 300에서 400살 정도로 추정할 수 있다. 단일 수종으로 가장 많은 소나무가 왕을 상징한다면 창덕궁에서 가장 먼저 만나는 회화나무는 선비를 상징한다. 소나무와 회화나무는 조선 왕조의 지배층을 상징하는 나무이고 두 나무의 만남과 조화가 조선 왕조의 미래를 결정했다. 옛부터 회화나무를 집에 심으면 가문의 큰 인물이나 학자가 나온다고 하여 길상목으로 불렀습니다. 그로 인해 임금이 관리에게 회화나무를 하사하기도 하였지요. 열매는 초를 켤 때 사용하는 기름으로 이용이 되어서 학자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통용되는 명칭이 많아서 회화나무, 회나무, 괴나무, 괴화나무라고 불리우기도 하지요. 또한 충청도에서는 호야나무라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해미읍성의 옛 감옥터 앞에 있는 커다란 호야나무에는 병인년 천주교 순환과 박해의 아픈 역사로 남아있고 호야나무에 살아있는 사람의 머리채를 묶어서 매달아 놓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연유로 현재 호야나무는 순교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 해미읍성 또한 국가지정문화재 사적 116호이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쪽동백 숲에서 책 읽는 나무였습니다.